샬롬, 복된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오 장 일 절로 십일 절의 말씀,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참 잘 알려진 말씀이 나오는데요. 결론부터 나누고 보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자, 확증, 확실히 증거했다는 건데 어떠한 모습으로요? 한번 보시죠. 육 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자, 또한 팔 절을 보십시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십 절을 보세요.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자, 이처럼 육 절, 팔 절, 십 절, 우리가 아직 연약함, 우리가 아직 죄인됨, 우리가 원수 되었음, 우리들의 본질의 모습이죠. 우리가 이렇게 참 나약한 존재, 죄 가운데 허덕이는 존재, 부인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우리들을 위하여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셨어요. 어떻게요? 육 절과 팔 절과 십 절에 공통적으로 언급되어져 있는 하나의 사건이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 여러분, 아무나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놓을 수 없습니다. 아니, 어렵습니다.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하지만 기꺼이 자신의 생명을 내어 놓아 내어 주셨다. 이 사건 하나가 기독교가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살아있는 힘이 되고, 살아있는 역사가 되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이루어 나가심의 이야기가 되는 근본적인 힘이 바로 여기에 있죠. 기독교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어떻게 해요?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심으로, 십자가에서 자신을 깨뜨리심으로 이 모든 것들을 우리 가운데 이루셨단 말이죠. 이것이 매일매일 끊임없이 우리들 가운데 움직이고 역사하고 살아서 우리를 이끌어 나아가게 하는 힘이 됨을 우리는 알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저는 이제 오늘 본문을 이것을 출발로 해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한 자신의 사랑을 이렇게 확증해 주셨다면 그 사랑을 힘입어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역시 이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이제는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확증해야 하는 것 아닌가? 어떠셔요? 우리 받는 거 좋아하잖아요. 주는 것 아까워요. 하지만 우리가 이 수준에서 머물 수는 없습니다. 저도 늘 마음 먹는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또한 실질적으로 예수호매실교회가 여기까지 오도록 정말 많은 분들의 기도와 헌신과 눈물과 섬김이 있었고요. 지금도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앞으로도 그렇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한 면면의 모습들 속에 제 마음에 꼭 붙잡고 있는 게 있습니다. 주님, 제, 저에게 보내주시고 저에게 흘려주신 이 하나님의 은혜, 저 역시 그 은혜를 흘려 보내겠습니다. 예, 정말 어, 제 마음에 붙잡고 있는 것이고요. 또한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 것인가를 고민하며 하루하루 그렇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큰 사랑을 받았잖아요. 우리 역시 그 사랑을 확증해야 하는 것 아닐까요? 어떻게 해요? 오늘 본문 이 절로 올라가 보시죠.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영광스러움을 우리가 바라고 즐거워하는데요. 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것에 있어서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나의 사랑을 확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에요. 삼, 사, 오 절까지 쭉 보시죠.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자, 보세요. 환난 중에 어떻게 즐거워할 수 있어요? 어려운 일이에요. 눈물겨운 일이에요. 하지만 환난 중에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확증의 모습인데요. 어떻게요? 이는 환난을 인내를, 환난은 인내를, 자, 사 절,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확증입니다. 다시요, 환난 가운데 우리 즐거워할 수 있어요. 정말 어려운 얘기죠. 환난은 말 그대로 우리에게 어려움과 힘겨움을 주지 결코 즐거움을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즐거움을 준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예요? 그러한 환난은 우리에게 인내를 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인내는 우리에게 연단, 빚어갑니다. 삐죽삐죽 모나 있는 것들을 깎아나가요. 우리를 빚어가세요. 그리고 그 연단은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이루게 하죠. 하나님, 이러한 나의 모든 모습 속에 하나님의 이루어 나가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러한 하나님의 이루어 나가심과 이끄심이 우리들 삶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이게 뭐냐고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 그리스도를 향한 나의 사랑을 확증하는 방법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과 화평 가운데 즐거워하며 또한 그 가운데서 우리를 이루어 나가시며 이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함께 섭시다.
그리고 그 주님의 이루어 나가심이 얼마나 크고 영광스러운 것인가를 함께 노래합시다. 그때에 우리에 대한 사랑이 확증되어질 것이고 그 확증된 사랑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더욱더 분명하게 세워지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이루어 나가심과 하나님의 이끄심 속에 더욱더 온전함을 가지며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내일부터 우리 예단부 여름성경학교 시작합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